도박을 끊고 싶다고 다짐했는데도 어느 순간 손은 스마트폰을 들고 있죠. 그 순간 머리는 멈추지만 몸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순간에 주목해 보려 합니다. 몸에서 시작되는 도박 충동, 그 신호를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? 일. 도박 충동은 몸에서 시작된다. 많은 분들이 도박 충동은 생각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몸이 먼저 반응하고 그 다음에 생각이 따라옵니다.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받으면 가슴이 답답해지고 손끝이 저릿해지고 눈앞이 흐려지거나 턱을 꽉 물게 되는 것처럼요. 이때 우리의 뇌는 이 신체 반응을 해소하려고 합니다. 그 해소 방법 중 하나가 도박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충동이 올라오기 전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먼저 알아차리는 것입니다. 지금 내 몸은 어떤가요? 지금 당신의 몸은 어떤 상태인가요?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, 당신의 어깨는 어떤가요? 올라가 있나요? 아니면 내려와 있나요? 턱은 힘이 들어가 있나요? 숨은 얕게 쉬고 있나요? 깊게 쉬고 있나요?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 순간 내 몸의 상태를 점검하는 습관이 충동을 다루는 첫걸음입니다. 삼. 도박 충동이 올라올 때 내 몸은 이렇게 반응한다. 한 내담자는 말했습니다. 도박 생각이 올라올 때 꼭 심장이 두 배로 빨리 뛰는 느낌이 들고 몸이 안절부절 못해지고 손이 뭔가를 잡고 싶어져요. 또 다른 분은 등이 서늘해지면서 집중이 확 흐트러져요. 라고 했죠. 여기서 중요한 건 도박 충동은 항상 일정한 신체 반응과 짝을 이룬다는 것입니다. 이걸 나만의 신호체계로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. 나만의 신체 신호 리스트 만들기. 지금까지 도박을 하고 싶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. 그때 내 몸은 어땠나요? 가슴이 두근거렸나요? 손이 뭔가를 만지작거렸나요? 다리가 떨렸나요? 시선이 한 곳에 고정되었나요? 종이에 이렇게 적어보세요. 도박 충동이 올라올 때 내 몸은 어떤 현상이 일어났다. 몸에서 일어난 현상 세 개 이상 완성해보세요. 잠시 멈춰서 십 초간 몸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. 사. 신호를 알아차렸다면 이렇게 해보세요. 몸이 도박 충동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걸 알아차렸다면 다음 단계는 중단하고 숨을 쉬는 것입니다. 숨을 천천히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어 보세요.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. 아, 내 몸이 지금 도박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구나. 하지만 나는 이 신호를 다르게 해석할 수 있어.
이건 단순한 호흡이 아니라 몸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알려주는 훈련입니다. 충동을 없애는 게 목표가 아니라 충동을 알아차리고 다르게 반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우리의 진짜 회복입니다. 몸의 신호를 외면하지 말고 친구처럼 지켜봐 주세요. 그게 도박에서 자유로워지는 첫 번째 문입니다. 오늘도 잘 오셨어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